안녕하세요, Rebirth TV입니다. 오늘은 국내 특촬물 제품 두 개 소개시켜 드릴게요. 하나는 이제 지구용사 백터맨 자이언트 로버트고요. 그리고 이거는 트랜스토디, 요거는 극장판이죠. 이제 요건 소프비 인형이라고 할까요? 아무튼 요 두 제품인데, 어, 아카데미에서 이제 정발로 발매를 해준 제품입니다. 아주 재밌는 형태를 또 가지고 있고, 또 백터맨은 추억이 많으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. 그래서 상세 리뷰 보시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박스 전면입니다. 그 원작에서처럼 쓰리디 애니메이션으로 이렇게 로봇하고 그리고 우주선이 나와져 있고요. 주인공들도 뭐 멋진 포즈로 나와 있고, 그리고 공주하고 또 악당 이렇게 되어 있네요. 전면 박스는 굉장히 멋있어요. 멋있고 이제 이 임팩트 화면까지 좀 줘서, 어, 색깔도 굉장히 선명하고 좀 호기심을 자극시킬 수 있는 그런 박스인 것 같으네요. 그리고 이제 측면은 박스가 커서 이제 한 번에 좀 잡히기 어려운데, 뭐 방패를 들고 있고 칼을 들고 있고, 그리고 이제 변신하는 방법이 설명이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이제 그 재밌는 점은 이, 어, 타이거, 그리고 이, 이글, 그리고 베어, 이렇게 세 명이 이 안에 탑승이 돼요. 탑승이 되고 이 배 부분을 회전을 시키면 이 얼굴이 바뀌어지는 그런 기능이 있네요. 원작과 이제 그런 것들을 같이 맞춰서 한 것 같아요. 이 완구에서 이제 가장 신경 쓴 부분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이 되네요. 뭐 이렇게 우주선 모형 나와 있고 변신 이 단계 모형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박스 뒷면에는 이제 간략적인 스토리하고 어떤 이런 것들이 나와져 있는데, 백터맨을 잘 모르는 사람도 보면 아, 그냥 이런 얘기겠구나 하고 생각할 수 있을 정도로 잘 이렇게 응축을 해 놓은 것 같아요. 자, 내부 사진 보시겠습니다. 자, 박스 안에는 이제 여기 스티커 붙이는 설명서하고, 그리고 안에 변신시킬 수 있는 그런 설명서가 들어있을 것 같아요. 요거 이제 그 미개봉이라서 저도 아직 안 뜯어봤는데, 음, 요거 메탈릭 스티커가 들어가 있고요. 재밌게도 이제 그 딱지 날리는 이런 놀이기구가 들어있어요. 고무줄하고. 그래서 뭐 백터맨 카드 날리기라고 해서, 음, 옛날 완구에서 좀 넣어주는 그런 것들이 들어가 있네요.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크기가 이제 굉장히 크거든요. 근데 이제 아카데미 제품, 이것도 금형이나 뭐 이런 것도 다 아카데미에서 오리지널로 만든 건데, 되게 어떻게 보면 시범적인 그런 제품이었던 것 같아요. 이렇게 완제품이 썩 많이 나오진 않았지만 아마 개발비를 상당히 많이 들였을 것 같은 그런 작품이죠. 하나하나 좀 꺼내 보겠습니다.
이렇게 백터맨 자이언트가 있고요. 이제 방패 겸 우주선에 이제 캐노피가 되는 그런 부품이 하나 들어가 있고, 그리고 검이 들어가 있고요. 이 자리는 뭐가 좀 비어 있는데 저는 부품이 없어서 <laughs> 뭔지 좀 잘 모르겠네요. 그리고 이제 종이로 이렇게 백터맨 카드 한 장이 들어가 있고, 여기 보시면 음, 이게 이제 타이거하고 그 이글하고 베어의 얼굴이 각각 달라요. 다 이렇게. 이거는 꺼내서 한번 볼게요. 아, 이렇게 생겼네요. 다리 관절은 한 요 정도 이렇게 움직여지고요. 팔도 이렇게 움직여지네요. 몸은 같은 방식인데 이제 머리 부분만 그 캐릭터에 맞게끔 이렇게 색깔 선택을 해서 넣어줬네요. 이렇게. 자, 그러면 로봇 형태로 한번 살펴볼까요? 다리는 이렇게, 일단 얼굴 부분만 이제 보시면 굉장히 잘생겼어요. 얼굴이. 그 어느 전대 로봇 못지않게 굉장히 미남형으로 생겼습니다. 여기도 이제 투명 파츠로 돼 있고요. 이마 부분에 요것도 이렇게 작동을 하네요. 어, 부품들은 대부분 좀 큼직큼직하게 만들어져서 그래도 견고함이 좀 느껴지는 그런 부분이에요. 뭐 이런데 브이 마크가 있다든지 조금 너무 몰드가 조금 단순한 부분도 있는데, 이 볼트를 많이 사용한 거 보니까 좀 견고함을 강조시킨 그런 모델인 것 같으네요. 이렇게 해서 이제 특징적인 기능은 여기를 오픈을 해서 보면 여기 좀 뭐 약간 좀 그런데 인형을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목을 걸어주라는 형식으로 돼 있어요. 이게 목이 걸어, 잘 걸어질까요? 아, 이렇게 걸어지네요. 이렇게 돼서 어, 이 배 부분에 요 마크를 돌려주면 얼굴 변하는 거 보이시나요? 이렇게 해서 또 한 번 더 돌려주면 이렇게 녹색. 어, 지금 새삼스럽게 봤는데 이 얼굴이 다 틀리군요, 로보트. 어, 예. 빨강색도 멋있지만 녹색도 굉장히 멋지네요. 검정 얼굴도 또 특징이 있고요. 그래서 배 부분에 이제 뭐 베어, 그리고 이글, 그리고 타이거, 이게 다 모양이 바뀌는 것 같습니다. 보면. 음, 이제 관절 같은 게 이제 다 이렇게 딱딱딱딱 스토퍼가 작동이 돼, 작용이 돼 있어서 포즈 잡는 거는 굉장히 좋은 것 같으네요. 이렇게. 이게 굉장히 그 시범적인 작품이었거든요. 이제 그 방송물로 특촬을 이제 만든 거였고, 또 제작 지원까지 해서 이렇게 완구까지 간 걸 보면 굉장히 그 기합을 많이 넣어서 만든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. 음, 변신을 한번 시켜 볼게요. 변신은 굉장히 간단해요. 이 변신이 그 다리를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해주시고요. 뒤집어서 어, 이런 날개를 조금 많이 묘사를 했네요. 보니까 이렇게 날개를 펴주시고 늘어나는 부분, 다른 특이한 변신되는 부분은 없어서 일부러 날개를 좀 많이 넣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기도 해요. 여기 이제 어깨 부분에 홈이 두 군데가 있는데 요거를 요렇게, 음, 이걸 뭐 방패라고 치고 그냥 여기다 꽂는 방식이라서 어, 요렇게 되면 이제 자이언트 우주선 이제 모양이 되는 건데, 어, 여기 구멍이 뚫려 있어서 머리 부분에 안테나가 이제 뭐 포처럼 되는 부분이 어떻게 보면 조금 재밌는 부분인 것 같기도 하고요. 그리고 또 여기 랜딩 기어를 또 넣어줬어요. 이것도 그래도 제법 튼튼하게 이걸 만들었습니다. 이렇게 만들고 어깨 부분도 이렇게 빼주시고요. 하면 이제 이렇게 굴러가는 방식으로 만들어졌네요. 음.
저는 이 사실 백터맨을 볼 나이는 아니었거든요. 이제 좀 지나서 나온 그 특촬물인데, 어, 노래는 그래도 굉장히 생생하게 기억이 나고, 뭐 백터맨 뭐 하는 그게 굉장히 귀에 많이 좀 울렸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요거를 어린 시절에 보셨던 분들은 아마 되게 좋은 기억으로 남았을 것 같은데, 음, 저는 이제 좀 나이가 들어서 보질 못해서 조금 아쉬운 부분은 좀 있네요. 근데 완구 자체로는 그때 굉장히 좀 관심 있게 봤던 그런 제품이었어요. 이렇게 해서 이렇게 국내 기술력으로 제품이 계속 좀 많이 나와줬으면 더 좋았을 텐데, 조금, 음, 여기서 힘을 좀 못 받았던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. 또 극장판으로 바로 넘어가기는 했지만, 아무튼 그 국내 아카데미에서 정식 발매해줬던 백터맨 자이언트 로보트 오늘 소개시켜 드렸습니다. 그리고 또 아까 그 트랜스포디에 나오는 제품 두 개 바로 보실게요. 자, 이건 그 트랜스토 토디, 아무튼 바, 이게 발음이 조금 어렵긴 하네요. <laughs> 그래서 이건 극장에서 발매했던, 아, 극장 개봉작 그 영화인데, 어, 백터맨하고 모습이 조금 비슷하긴 하지만 그건 틀립니다. 그리고 그 유명 배우분들이 대거 출연을 하, 하셨어요. 그리고 요거는 그 유튜브에 영상이 다 올라와 있더라고요. 보시면 아, 뭐 그때 한국 거리 모습도 좀 보실 수 있고 이렇게 한데, 이거는 그 크랩 로보트라고 되어 있네요. 보니까 이렇게 공룡하고 요 크랩 로보트가 나오는데, 어, 극 중에서 뭐 이런 활약을 하나 봐요. 제품은 이렇게 몸통은 좀 약간 소프비 재질로 이렇게 돼 있어서, 어, 팔이 요 정도 움직이다든지, 그리고 다리가 이렇게 움직이는 정도네요. 음, 이게 많이 판매가 됐을까요? 저는 이게 그 지금처럼 인터넷 문화가 막 발달한 시절이 아니어서 이 극장 홍보가 굉장히 좀 열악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런 제품들을 소비자가 영화를 보지 않고 사기에는 조금 힘든 시대였긴 한데, 아무튼 이렇게 실험적인 제품을 발매를 해줬었네요. 그리고 요거는 쿠굴칸 대왕, 올, 올메가별의 쿠굴칸 대왕. 아, 이 발음이 어려, 발음이 어려워요. 발음이. 아무튼 조금 쉽게 다가오면 좋을 것 같은데, 아무튼 이 좀 악어, 악어나 공룡 같은 몸집에 뭐 머리가 여러 개 달린 그런 괴수 모양을 갖고 있네요. 이건 뭐 약간 좀 다스베이더 형님 그런 느낌이 좀 나기도 하고, 역시나 아카데미 정발 제품이네요.
음, 이거는 이, 이런 모습은 되게 좀 멋있네요. 요 불을 뿜는 것 같은 이런 장면. 음, 또 가격은 사천 원이었고요. 자, 내용을 한번 볼게요. 자, 이렇게 보시면 뭔가 우주 공간 같은 그 디오라마 종이로 돼 있지만 이 바닥은 베이스로 돼 있고요. 이게, 이게 극장에서 보셨던 분들한테는 뭐 좋은 추억이 될 수 있겠죠. 굉장히 재밌는 형태예요. 목 부분은 이렇게 이런 돌기가 나 있고요. 혀는 굉장히 또 길쭉하고, 음, 머리 부분은 이렇게 작동이 좀 되네요. 머리가 전부 다섯 개네요. 다섯 개. 다섯 개가 있고, 다리는 두 개가 있고요. 꼬리도 있고. 어, 자, 이거 참 되게 열심히 만든 것 같은데 많이 판매가 됐을지는 모르겠어요. 이 제품도. 저도 뭐 이거를, 어, 완구상에서 본 적은 거의 없는데 아무튼 발매가 됐었나 보네요. 극장 그 개봉하면 그때는 완구를 많이 늘어놓고 팔긴 했었거든요. 그래서 극장 앞에서 많이 팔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. 오늘 그 아카데미에서 이제 정식 발매한 그 백터맨하고 트랜스토디 이제 이렇게 소프비 제품 보여드렸는데요. 그 국산 제품이 많이 좀 개발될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좀 있었는데 요게 조금 더 계속 진행이 됐으면 참 좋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면서 오늘 제품 소개시켜 드렸습니다. 자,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